선조실록 팔십일 권 선조 이십구 년 시월 오일 무진 첫 번째 기사 천오백구십육 년 명만력 이십사 년 도체찰사 이원익에게 적의 동태와 민심 등에 대해 아뢰게 하다. 이어서 상이 이르기를 저들이 회사할 때에도 이것을 바라지 않겠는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회사할 때 이 일을 가지고 우리나라에 바라지는 것이 없지 않을 것인데 앞으로의 흉규한 뜻은 헤아릴 수 없습니다. 다만 대마 도주도 붕신수길의 소행을 알지 못하여 우리나라에 사신이 들어간 것을 매우 비감해하면서 태평시대를 다시 볼 수 있을까 하였다고 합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대마도의 왜들은 실로 우리나라의 힘을 잇고 살았었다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지진 사건은 참말이었습니다. 대마도의 왜들이 지난해에 하늘에 빌며 말하기를 관백이 사람을 매우 괴롭히니 반드시 하늘의 재앙이 있을 것이다 하였는데 우리 군관이 나올 때에 도주가 그렇게 말하였다고 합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이 말은 아마도 허황된 말인가 싶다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그런 일이 없지 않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송군문이 우리나라를 지키라는 뜻을 가지고 이미 제본을 올려 성지를 받들었는데 만약 군량이 부족하면 금복해계의 곡식을 평양으로 실어 오고자 한다고 하였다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만약 군량을 운반하려 한다면 어느 길을 따라 나오게 되겠습니까? 수로를 택한다면 등주나 내주를 경유하여 나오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이 길은 정몽주가 연경으로 갈 때 이용했던 길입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그 길은 멀지 않겠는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정몽주의 말로는 바람만 순조로우면 삼십 일 안에 도착할 수 있다 하였으니 길은 가깝다 하겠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통제사 이순신은 힘써 종사하고 있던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그 사람 미혹스럽지 않아 힘써 종사하고 있을 뿐더러 한산도에는 군량이 많이 쌓였다고 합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당초에는 왜적들을 부지런히 사로잡았다던데 그 후에 들으니 태만한 마음이 없지 않다 하였다. 사람 됨됨이가 어떠하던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소신의 소견으로는 많은 장수들 가운데 가장 쟁쟁한 자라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전쟁을 치르는 동안 처음과는 달리 태만하였다는 일에 대해서는 신이 알지 못하는 바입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절제할 만한 재질이 있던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소신의 생각으로는 경상도에 있는 많은 장수들 가운데 순신이 제일 훌륭하다고 여겨집니다. 그리고 이번에 개한 일을 변통할 수는 없다 하더라도 일, 이 년을 기한으로 매우 힘든 요역을 호조로 하여금 경감하게 하여 밀력을 조금이라도 여유 있게 해준 뒤라야 그 일을 이룰 수 있을 것입니다. 대체로 소민들은 저축이 매우 적어서 한번 침징하는 일이 있게 되면 즉시 가산이 패망하는 지경에 이르러 살아갈 수가 없게 되니 매우 한심합니다. 근래에는 방비에 대한 일로 자주 침체하기 때문에 더러는 유사하기도 하고 사망하기도 하니 그 원망을 이루 다 말할 수가 없습니다. 적이 아무리 염려스럽다 하여도 민암의 두려움이야말로 적보다 심하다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부고는 양호이니 소복시킬 방책을 어디보다도 먼저 강구하여야 할 것입니다. 호조에서는 그 절목을 변통하기도 하고 수입을 헤아려 지출을 조절하기도 하여 부공을 대부분 감해주어 잔패한 것을 소생시켜야만 전쟁 뒤에 외로이 살아남은 생명들이 조그만 은혜라도 입게 될 것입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유사에게 의논하여 할 만한 일이 있거든 하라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상께서 호조에 전교하셔야 할 것입니다. 하였다. 이 덕렬이 아뢰기를 대신이 백성들의 질고를 알고서 말을 하였고 소신도 이와 같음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나라의 체제를 갖출 도리가 없었기 때문에 부득이 백성들에게 책출한 것이니 이원익의 말한 바대로는 할 수는 없습니다. 하자 이원익이 아뢰기를 신이 순창을 지나오면서 들으니 평상시에는 전결이 사오백 결이나 되던 것이 지금은 이백 결뿐이라 하였으니 기경한 곳은 겨우 삼분의 이밖에 안 된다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의약 한, 의약 한 가지 일을 가지고 말하더라도 백성들은 말하기를 한 사람을 살리는 일 때문에 백성들이 죽는다 한다고 하니 민원을 알만합니다. 하니 이 덕렬이 아뢰기를 전세에 대한 일을 상께서 유념하심이 지극합니다. 다만 진전과 기경전을 속여 보고하는 폐단이 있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경차관을 내려보낼 것인가? 어떤 이는 헛된 일이다고 하는데 무슨 까닭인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경관을 내려보내 연분을 복심하면 세입은 틀림없이 많아질 것입니다. 그런데 경상 감사에게 의논하니 그가 말하기를 요즘 도사를 보내 속여 보고하는 자를 적발하여 하나하나 징치한 뒤로는 세입이 많아졌다. 만약 경차관을 내려보내 곳곳을 점검한다 해도 어찌 다 척관할 수 있겠는가?
다만 각 고을에 시끄러운 폐단만을 끼칠 뿐 좋은 결과는 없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임진년의 환상은 어찌 할 것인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소신은 임진년의 환자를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깁니다. 만약 명분 없는 일을 가지고 민간에게 징봉한다면 더욱 옳지 않습니다. 신이 남방에 가서 보니 조금도 받아들일 만한 방도가 없었습니다. 비록 전쟁의 와중에서 죽음만은 면했을지라도 모두가 빈털터리로 의지할 곳이 없는데 어찌 받아낼 수 있겠습니까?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중국에는 환자가 없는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그렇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우리나라도 환자에 대한 규칙을 없앨 수는 없겠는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환자는 예전부터 전하에 내려온 국법입니다. 백성들이 혹 원려도 없이 모조리 먹어버리고 남음이 없다면 달리 구황할 방법이 없을 것이므로 환자의 법을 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덕렬이 아뢰기를 중원에는 상평장의 법이 있습니다. 만약 흉년을 만나 환자가 없으면 구황하여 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중국은 어떤 방법으로 구황하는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중국도 반드시 곡식을 남겨두어 구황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경상도의 농사 형편은 지난해와 같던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지난해와 다름이 없었으나 모두가 유리인들이 귀경한 까닭에 관가의 수입이 없었습니다. 아무리 유민이라 하더라도 조사는 받아들여야 할 것이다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유리인이 되어 산중으로 깊이 들어간 자들은 거래, 거개가 전라도 사람인데 이미 본업을 잃고 뿔뿔이 흩어져 산골짜기로 들어온 처지라 수령이 비록 쇠안하고 싶어도 우선 어루만져 불쌍히 여겨야 하기 때문에 아무리 상사 아문의 영이라 할지라도 시행되지 않는 점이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라도 수령들이 유민들의 몫의 역을 본읍에 남아있는 백성들에게 부과하는 까닭에 민원이 더욱 심하, 심하였습니다. 신이 호주와 상의해야 할 일이고 신이 마음대로 처리할 성질이 못 되는데 대체로 관민하는 일을 어떻게 하야 하겠습니까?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산성은 어느 곳에 있는 것을 피력하였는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산청이 있는 곳이 많아 아직 공사를 마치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물력이 바닥이 나서 취역할 수가 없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그렇다면 버려둔다는 말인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지금 도사로 하여금 역사를 감독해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 장계의 회화를 아직 모르겠습니다. 해마다 미수된 전세를 모두 경감하고자 한다면 나라의 경비도 걱정됩니다. 그러니 계사년과 갑오년의 전세에 대해서만 감제했으면 합니다. 해운 판관이 여러 차례 행위하여 극력 독촉했지만 백성들에게 저장된 것이 없어 전혀 거둘 방도가 없었습니다. 저 양년의 조세를 특명으로 감제하여 주소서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당초에 체찰사가 말한 바를 시행하려 했으나 유사가 그 일이 미편하다고 반개하였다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해조의 형편도 하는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수령들은 힘써 잘하고 있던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직무에 충실한 자도 있고 해당 부서에 관한 공사의 수미조차 모르는 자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충청도 수령들의 현도는 아직 알 수 없으나 전라도는 이미 장계한 대로 강복석, 이복남이 그러한 사람들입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이복남은 장수로 쓸만하던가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슬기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였다. 상이 이르기를, 슬기가 있는 사람이라면 장수로 삼을만하다 하니 이원익이 아뢰기를, 형벌을 지나치게 써서 자못 자용하는 병통이 있었습니다. 나주에도 영을 설치하여 군사 삼백여 명을 두고 병사들과 결속하여 원병으로 삼으려 하였으나 그 일을 마치지 못하고 올라왔습니다. 수령을 오래 맡기면 모든 일을 잘 다스릴 수 있지만 만약 자주 바꾼다면 일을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아직 그대로 머물러 두고 병사로 차출하지 않는 것이 마땅할 듯합니다. 하자 상이 이르기를, 경의 말이 마땅하다 하였다. 파하고 나왔다.